오늘은 후드 추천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다양한 코디와 함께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기면 답글 남기겠습니다. 엘무드의 후디입니다. 스프레이와 damage 디테일이 특징인 후디인데요. 탄탄한 고밀도 쭈리 원단에 오버한 fit과 적당히 short한 기장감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소매는 balloon fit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이고 웜홀 디테일과 절개 디테일이 있으며 dirty damage 가공으로 전체적인 무드가 빈티지한 후디입니다. 색상은 pigment gray와 brush black 제품이 출시됐는데 washing과 dyeing 기법이 달라서 평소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 색상의 경우 실루엣이 예쁘고 디테일도 은은하게 보여서 daily한 코디에 매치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코디는 카키 제품들과 함께 코디했는데요. damage 디테일과 wide한 실루엣이 특징인 이티씨이 카모 팬츠를 착용했으며 볼캡은 이티씨이 볼캡, 신발은 발렌시아가 컴뱃 부츠를 착용했습니다. 포스 센스티브 후디입니다. 오버한 fit감에 탈부착 가능한 power shoulder 패드가 특징인 후디인데요. 포스센스티브가 이런 power shoulder 느낌의 후드나 맨투맨이 유명한데 패드를 빼도 패드 넣는 부분 패널에 있어서 오버핏한 실루엣이 유지되는 제품이라 unique한 실루엣의 후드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오버하게 떨어지는 fit감에 heavy 원단을 사용하여 정말 단단한 후드각과 실루엣이 특징인 제품인데 전면부에는 레터링 자수가 있으며 전면 후면 절개 라인으로 unique한 디테일의 후디입니다. 많은 디테일 대비 튀지 않은 제품이라 간절기 단품으로 어디에나 매치해도 코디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삼월 셋째 주 출시 예정인 제품이라 정확한 제품 정보는 브랜드의 디엠으로 문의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츠는 wide한 실루엣과 carpenter 디테일, layered 패널이 특징인 파프롬 왓 제품을 착용했으며 컴뱃 부츠를 착용해 전체적으로 오버하고 단단한 제품들로 코디했습니다. 밀로 아카이브의 후디입니다. crop한 기장감에 washing 디테일이 특징인 후디인데요. damage 디테일이 은은하게 가공되어 있으며 loose한 실루엣과 crop한 기장감의 후디입니다. washing감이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inner로 layered하기 좋고 단품으로 착용 시 short한 후드로 착용하기 좋아서 활용도 높은 후디로 추천드립니다. 탄탄하고 밀도 높은 원단을 사용했으며 two-way 지퍼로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basic한 아이템을 고를 때 간단한 디테일과 실루엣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아서 하나쯤 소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츠는 메종미네드 제품을 착용했는데요. 패널 디테일에 damage 디테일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며 cat washing과 전체적으로 흑청의 washing감을 잘 표현한 제품입니다. 패널로 인해 wide한 실루엣도 잘 유지되고 unique한 팬츠라 추천드립니다. 신발은 소유레슈어 서저리 콜라보 부츠, 볼캡은 포스센스티브 볼캡을 착용했습니다. 블랙과 흑청의 제품들이 다른 코디와도 매치하기 좋아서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아이템 하나쯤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무드의 후디입니다. 적당히 숏한 기장감에 패치 자수 디테일이 특징인 후디인데요. balloon fit으로 떨어지는 소매와 loose한 실루엣, 숏한 기장감으로 단품으로 착용 시 매력있는 제품입니다. 내구성을 보완한 봉제 기법과 이십육 수 이하 고밀도 원단으로 탄탄한 소재이며 블랙은 normal washing으로 은은한 washing감의 후디, gray는 pigment washing감의 후디입니다. Artwork 패치 위에 엠보 자수, 패치 하단부에 실리콘 printing으로 과하지 않은 artwork가 특징인 후디입니다. 단품으로 착용하기 좋은 후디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며 오버한 자켓에 inner로 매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팬츠는 MJD 아일렛 팬츠를 착용했는데 중간 패널 디테일에 큰 아일렛 디테일과 big cargo 포켓, 전체적으로 wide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신발은 슈커스 워커를 착용했는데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지만 unique한 후드에 팬츠와 워커를 포인트로 코디했습니다. 레킴의 후디입니다. 봉제 기법으로 연출한 grunge한 무드의 후디인데요. 오버로크 봉제가 아닌 가름솔 봉제로 전체적인 라인에 풀어진 디테일이 포인트되는 제품입니다. 헤비쭈리 원단을 바이오 가공하여 부드러운 촉감이 느껴지는 제품인데 처음 입었을 때 다른 후디와는 다른 조직감에 부드럽고 몸에 감기는 듯한 느낌이 좋은 원단의 후디라고 느껴졌습니다. 옷이 줄어드는 축률을 최소화하는 덤블 덴타 가공과 소매 부분 밀도 높은 립을 사용하여 내구성이 정말 좋은 후디이며 블랙 색상에 은은하게 들어간 빈티지한 포인트가 어떤 코디에 매치해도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밑단이 조여지는 banding이 아닌 loose하게 떨어지는 밑단으로 단품으로 착용 시 layered하기도 좋고 후드 부분 스냅으로 후드 fit을 살려주는 후디입니다. 팬츠는 빅 유니온 팬츠를 착용했는데 wide하게 떨어지는 실루엣과 데끼 디테일, 카고 포켓과 밑단 부분 string 디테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제품인데 디테일 대비 가격대가 괜찮고 데끼 디테일이 후디랑 잘 어울려서 함께 코디했습니다. 가방은 디퍼런트 이즈 오케이 제품으로 grunge한 printing이 포인트되는 제품이며 볼캡은 프로젝트 지알의 camo 볼캡, 신발은 에어포스 제품을 착용했습니다. 포스센스티브 후디입니다. 다양한 디테일과 loose하게 떨어지는 베스트 형태의 후디입니다. 전면부 모든 로고가 자수로 들어갔으며 매우 오버하고 긴 기장감의 후디입니다. 저는 흰 티셔츠를 layered하여 crop한 실루엣으로 착용했는데 고무 신발끈을 이용하여 허리에 묶어주고 후드 밑단을 말아서 고정시켜 착용했습니다. 캡 부분 고프코어 바람막이 캡 같은 정말 탄탄한 후드 각과 캡 디테일이 포인트되는 제품이며 어깨 부분은 rough하게 처리되었으며 후드 부분 비대칭 디테일, 탄탄한 소재감이 좋은 후디입니다. 봄 시즌에 맨투맨이나 슬리브, 반팔과 함께 layered해서 매치하기 좋은 street한 후드로 추천드립니다. 팬츠는 MJD 팬츠를 착용했는데 wide하게 떨어지는 실루엣과 패널 부분부터 sweatpants로 이어지는 디테일이 특징인 제품이며 밑단 부분 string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여 끌리지 않아서 제가 정말 자주 이용하는 제품입니다. 볼캡은 이티씨이 팝업 camo 볼캡을 착용했으며 신발은 에어포스와 함께 전체적으로 편한 street 무드로 코디해봤습니다.
제이든 런던의 후디입니다. 국내에는 대부분 오버핏으로 후디가 나오지만 해외에는 crop하고 슬림한 후디도 많이 나오는데요. 특히 제이든 제품들이 슬림한 제품들이 많아서 오버한 fit감이 질리셨던 분들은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fit한 후디 같은 경우는 자켓에 layered하기도 매우 용이하고 단품으로 착용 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소매와 밑단 부분 데끼 디테일이 특징이며 실루엣 하나만으로 포인트 줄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팬츠는 에이시네틱스 제품을 배색 패치 디테일이 특징인 후디인데요. 일 사이즈 기준 crop한 기장감과 regular한 fit감이 특징인 제품이며 삼 사이즈 기준 regular한 기장감과 오버한 fit감이 특징인 후디입니다. 아캄이 숏한 기장감의 상의와 아우터가 많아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빈티지한 색감과 디테일을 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gular한 fit감에 빈티지한 후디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팬츠는 파밀레 팬츠를 착용했는데 다트 디테일과 패널, wide한 실루엣이 특징인 팬츠입니다. 조던 식스와 이티씨 카모 볼캡으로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무드로 코디했습니다. 가방은 칼하트백을 착용했는데 가성비가 진짜 좋아서 신학기에 서브 가방으로 구매해도 좋고 빈티지한 무드의 코디와도 어울려서 하나쯤은 소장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